네, 그 하안주공 오 단지하고 송파동 그 가로주택 정비하는 곳 두 군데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조금 상담 좀 해보려고요.
네, 그럼 이거 지금 지역이 좀 다른 거 보니까 투자 목적으로만 좀 보시는 거예요?
어, 저희 아들이 이십구 세인데 내년 아들이 신혼으로
네. 네. 아, 네.
살 그런 곳을 지금 구하고 있거든요.
오. 네. 그럼 거주까지 좀 보고 계시는 거네요.
네네.
네, 첫 번째로 하안 주공 오 단지 말씀 주셨고 두 번째는 송파의 가로주택 정비 사업지를 말씀 주셨는데 혹시 보신 주택의 뭐 주소 같은 거 알고 계신가요?
네. 네네. 송파동 백사십사 다시 구 번지.
알겠습니다. 송파, 잠실 송파동의 백사십사의 구 번지 이렇게 하나랑 또 하안 주공 오 단지를 우리 이십구 세 결혼을 앞둔 아드님의 거주지로 어디를 선택하면 좀 투자 목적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대표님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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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가 아닌 뭐 다른 뭐 양재동이나 이런 데 뭐 추천해 주실 곳이 있는지 조금, 예, 궁금해서요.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혹시 여유자금에 맞춰서 어디 더 좋은 지역이 있는지까지 한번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일단은 제가 뭐 두 개도 비교해 보겠지만 아드님, 이십구 세 아드님이 내년 정도 결혼하신다고요.
네. 네.
예, 그럼 현재 아드님이 지금 벌어놓은 돈이 얼마나 갖고 계세요?
아들은 지금 한 오천 정도요?
오천.
네.
그다음에 좀 신용대출 뭐 자기 연봉 정도까지 나올 거니까. 예, 그리고 또 뭐 부모님이 약간
네. 이제 저희가 이억을, 예, 이억을 이렇게 빌려주는 걸로.
예, 이억 빌려주는 걸로.
네네.
그리고 빌려주는 걸로 하면 한 이억 오천 정도, 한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되겠네요.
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혹시 아드님의 직장 위치와 혹시 예비 며느리의 직장 위치 알 수 있으세요?
네. 네. 그, 그 며느리는 그, 그 아산, 거기 잠실 쪽, 송파 쪽이고요.
예, 예, 예,
아이는 송파 쪽에 셔틀이 와서, 어, 이십삼 년도에는 그 의왕으로 가긴 하지만, 그, 음, 예비 며느리, 며느리가 이제, 네,
예, 예. 알았, 알았어요. 지금 현재 어, 풍납토성 쪽에서 의왕 쪽으로 갈 수 있다.
네,
예, 아드님은요?
네, 네.
지금 저기 송파에서 셔틀을 타서 제가 생각하기엔 그냥 그 송파 쪽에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쪽을 생각.
예. 아드님의 위치가 어디냐고 그러니까 좀 그냥 시간도 없는데 직장 위치가 어디냐고요?
위치요? 지금 현재 위치는 의왕, 아니, 아니, 저기 용인 마북에 있어요.
의왕, 용인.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위치적으로, 위치적으로만 봤을 때 돈도 그렇고 어, 광명 투자하면 좋습니다.
네. 네.
광명 하안주공 재건축 대상이고 오히려 의왕 쪽에 가까운데 며느리가 출퇴근하려면은요, 아, 이거 자, 이게 자녀 출산에 지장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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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건 땡.
그래서요.
안 좋아서가 아니에요.
네.
안, 이보다 더 좋은데 갔거나 뭐 더 살면 좋잖아요.
네, 네. 네.
좋잖아요. 그 다음에 지역주택조합, 아, 죄송합니다.
네, 네.
가로주택 사, 사업한다고 했죠. 송파.
네. 네, 네.
위치적으로는 나쁘진 않아요.
네.
위치적으로는 좋은데 언제 지어진대요?
어, 그게 그 한 삼 년, 삼, 사 년 정도면 입주가 가능한 것 같아요.
아, 그럼 확정돼 있어요?
예, 예.
예.
입주를 하더라고요.
몇, 예, 몇 세대, 몇 세대가 지금 현재 들어오는 것 같아요?
세대가 많지가 않고 스물세 대인가 열두 세대인가 적었어요.
예. 예. 지금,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소규모 재건축 해가지고 나홀로 아파트 짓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당장 들어가서 신혼생활 하긴 좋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남, 이게 아드님은 평생 있잖아요.
네.
남 부러워하다가 죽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거 하지 마세요. 우리 지금 서울에 가로주택 사업한다고 막 지금 현재 야단들이잖아요.
네. 네.
이거 반드시 후회해요.
네, 네.
서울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 공급 많이 되면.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소규모가 나오기 때문에 동네가 어지러워져요.
네.
이런 동네가 몇 개 있어요, 서울에.
네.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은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 땡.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고생해도 되죠. 좀, 어, 성남 어떠세요, 성남?
네. 성남이요?
예, 의, 의, 자, 성남이면, 자, 며느리님이 성남에서 바로 풍덕, 여기, 저기, 어, 풍납토성 다니기 좋고요.
예. 네.
근데 의왕 가려면 의왕 바로 가깝죠.
네. 네, 네.
그리고 월판선도 곧 생기면 더 쉽겠죠.
네, 네.
아드님도 좋겠고요.
아, 네.
자, 이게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성남이 지금 싸요, 비싸요?
네. 좀 그래도 서울보다는
예. 그런데 위치는 분당보다 서울이 가까워요.
네. 네.
그리고 앞으로 비싼 거보다 비싸질 지역을 찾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네.
앞으로 성남 많이 비싸집니다. 근데 이억 한 삼억 가지고 접근 가능한 데가 어디냐면은요.
아, 네. 네, 네.
요즘 지도가 잘 안 보이죠. 예. 어, 제가 보기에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음, 서울.
어, 모란역 있고 여기 수진역 있고, 그죠?
모란역. 네.
여기 보면 어, 신흥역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 삼, 삼남 삼두 아파트가 있거든요.
네.
이 검, 여기 검단초등학교 아세요?
삼부요?
검단초? 모르실 거예요.
검단천. 네네.
여기에 가서 보면은 어, 소규모 재건축 이삼백 세대가 같이 일 단지, 이 단지 하고 있는 데가 있는데요.
예, 예.
어, 삼남 아파트.
상남이요?
어, 삼남.
삼남.
남쪽에 삼.
네네.
예. 그 다음에 삼두 아파트. 머리가 세 개다.
삼두 아파트. 네.
그 다음에 은영빌라.
은영?
예, 은영이.
네네.
은영빌라. 이 세 개, 이 빌라와 삼두 아파트와 삼남 아파트가 합쳐져 가지고, 어, 계룡건설에서 계룡 리슈빌인가를 짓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계룡 이십일. 예.
예, 이게 아마 삼억 삼, 사천, 삼억 오천 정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사셔가지고 지금 아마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이주를 할 겁니다.
네네.
예, 이주비까지 받아서 잘 활용하시면 투자할 수 있으니까는요.
예, 예.
시간 관계상 여기를 한번 권해드릴 테니까 그 정도 자금으로 한번 투자하시고요.
네. 네. 아, 네. 네네.
시작은 잠깐 월세로 시작해도 된다.
네네.
이렇게 하고 좋은 아파트 하나 시작 갖고 시작하라고 전해 주십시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